수요 저녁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은혜 주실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함께 찬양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맘의 눈을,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거룩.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주 이름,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주 보게 하소서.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주 보게 하소서.
기뻐하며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아멘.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아멘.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춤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전능의 왕 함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전능의 왕 우리 왕 함께 하시네.
아멘. 우리의 모든 길을 끝까지 인도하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우리 시간 함께 이 찬양할 곡은 오늘 시편 이십오 편의 내용을 아주 잘 담고 있는 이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이 가사를 기억하면서 또 잘 모르시더라도 가사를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귀한 고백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 알기 원하네.
주님의 뜻 알기 원하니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진리로 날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의 성령은 선하신 분이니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오니 기쁨으로 깨닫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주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치소서. 나의 구원자 되시니 내가 평생 주를 바라봅니다.
주의 길을 가르치시며
주의 길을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 걸어가게 하소서.
진리 가운데 걸어가게 하소서. 한결같은 마음 더하사 주의 이름 두려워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은 주의 성령은 선하신 분이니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오니 기쁨으로 깨닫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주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치소서. 나의 구원자 되시니 내가 평생 주를 바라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의 행하도록 나를 가르치소서. 가르치소서. 나의 구원자 되시니 내가 평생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 선하신 성령님을 소망합시다. 주의 성령은 선하신 분이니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오니 기쁨으로 나를 가르치시는 우리 성령님, 주의 성령은 주의 성령은 선하신 분이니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말씀 앞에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오니 기쁨으로 깨닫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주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치소서. 나의 구원자 되시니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나가길 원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치소서. 나의 구원자 되시니 내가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보라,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서 주기도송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 삼십칠 번을 교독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위해 이루리 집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무덥고 습한 날씨로 인하여 힘들고 지친 삶 가운데에서도 지켜주시고 어느덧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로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수요 예배로 모여서 예배하게 하시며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을 인도하시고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즐거움과 욕심을 따라 살아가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온전히 주님의 말씀 안에 붙들리게 하셔서 믿음의 성도로 거듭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험하여서 수많은 자연재해와 전쟁과 기근으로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따뜻한 손길이 임하게 하시고 고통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남군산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사-, 향한 순전한 마음과 기쁨이 넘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사랑이, 사랑의 나눔이 넘치는 귀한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놀라운 은혜의 손길이 날마다 날마다 임하게 하셔서 부흥의 역사가 불길같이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나오지 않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어 모든 성도들에게 갑절의 축복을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강건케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우리 성도들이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내려놓고 말씀을 들으며 성령 충만케 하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큰 감-, 감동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 있사오니 깨끗하게 치유되는 회복의 은혜 주시옵고 주님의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셔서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의 힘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이 절 끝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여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이 시간에는 여전도의 찬양대 찬양이 있은 후에 담임 목사님께서 시편 강해를 통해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